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파주시는 파주시 산림조합과 이천이십일 년 민관협력형 산림경영 시범사업 업무협약 체결을 맺었다고 십사 일 밝혔습니다. 협약을 통해 파주시는 조림, 숲 가꾸기 등 산림사업을 파주시 산림조합에 위탁 경영하고 사유림 경영 활성화를 추진합니다. 자세한 소식 이은지 기자입니다.
십사 일 열린 업무협약으로 파주시는 행정적 지원 등을 통해 전문적 산림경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. 민관협력형 산림경영 시범사업은 이천이십 년 전국 스물세 개 시군이 참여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쉰네 개 시군으로 확대 운영 예정인 민간 위탁 시범사업입니다. 파주시 산림조합은 산림조합의 공공적 기능을 강화하는 것에 중점을 두게 되며 주요 위탁사항은 파주시에서 추진하는 조림과 숲가꾸기 사업 총 삼백사십 헥타르로 예산액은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. 최종환 파주시장은 업무협약식 인사말을 통해 이번 민관협력형 산림경영 시범사업을 통해 파주시 산림경영 활성화로 경쟁력 있는 산림을 가꾸고자 한다며 파주시 산림조합의 공공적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 케이비피에스 이은지입니다.